안녕하세요. 아저씨스타입니다. 오늘은 컴퓨터를 어떻게 사면 좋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제 생각을 나누고 싶습니다. 컴퓨터의 부품별로 어떤 회사의 제품이 좋다는 등의 회사를 거론하는 일은 웬만하면 하지 않을 생각이며, 최대한 초보자의 입장에서 오늘은 전체적인 맥락을 다루고 다음 시간부터 부품별로 다룰 예정입니다. 말 그대로 호갱을 탈출하는 방법으로 컴퓨터도 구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제 메이커 PC가 좋아요, 조립 PC가 좋아요 라는 말은 전혀 듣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들었던 게 한 5, 6년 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아예 메이커 PC를 구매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놓기 좋은 일체형 PC나 회사에서 다량의 사무용 PC를 구매할 때는 메이커 PC를 많이 구입하기도 합니다. 어찌됐든 조립 PC가 더 좋다는 것에는 이견이 없으니 조립 PC를 어떻게 구매하는 것이 효율적인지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컴퓨터는 두 가지에만 포커스를 맞추시면 됩니다. 용도와 예산입니다. 이 두 가지 요소는 정비례합니다. 많은 예산을 썼을 때 더 많은 용도를 누릴 수가 있고, 적은 예산일 때 용도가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가성비입니다. 같은 가격을 주더라도 좀 더 성능이 좋거나 안정적인 제품을 구매하고 싶어 합니다. 일단 예산을 뒤로 하고 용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용도는 게임, 인코딩, 문서 작업 등의 성능적인 측면의 용도도 있겠지만 화려한 LED 조명을 포인트로 한 PC도 많이 유행하고 있는 만큼 디자인적인 측면도 용도에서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컴퓨터를 구매할 때는 목표를 정합니다. 나는 배틀그라운드, 피파 온라인 4, 오버워치, 롤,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 등의 특정 게임을 목표로 두어도 좋고, 프리미어나 포토샵, 오피스 등의 업무 툴에 목표를 두어도 좋고, 화이트 감성의 PC, 핑크의 러블리한 PC, 로봇 같은 멋짐이 폭발하는 간지나는 PC 등의 디자인 요소에 무게감을 두어도 좋습니다. 이렇게 용도가 정해졌으면 그때부턴 예산입니다. 내 수중에 어느 정도의 비용을 컴퓨터에 투자할 건지 미리 정해둡니다. 예산 멘탈이 무너지면 아반떼 사러 갔다가 그랜저 뽑고 오는 경우를 PC를 구매할 때 경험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정한 예산은 어느 정도이고 최대 10만원 이상은 넘고 싶지 않다는 멘탈을 제대로 잡고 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컴퓨터는 큰 분류로 7가지의 부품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CPU, 메인보드, RAM, 그래픽카드, SSD, 파워, 케이스. 예전엔 ODD까지 생각했는데 현재는 ODD가 제외된 상태에서 PC 케이스가 제작이 되고 사용 비중도 줄어 주요 부품에는 빠지게 되었습니다.
보통 그래픽카드가 들어가 있는 PC를 구성할 시 전체 예산의 50에서 60%는 CPU와 그래픽카드에 힘을 주게 되어 있고, 나머지 예산으로 보드, RAM, SSD, 파워, 케이스를 구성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좋은 CPU를 사용할수록 더 비싼 보드와 파워, RAM을 구매하게 되어 있고, 저렴하게 구성할수록 나머지 부품들은 저렴해지기 마련이나, 한 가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어떤 컴퓨터를 구성하더라도 파워만큼은 전체 컴퓨터의 구성보다 한두 단계 여유 있는 제품으로 구매를 하시는 것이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메인보드도 조금은 더 힘을 주셨으면 합니다. 컴퓨터를 얼만큼 더 안정적으로 오래 쓸 수 있다는 방향으로 먼저 기틀을 잡고 성능 위주의 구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내 수중에 100만원이 있다면 CPU와 그래픽에 5, 60만원을 이용하고 나머지 부품 구성을 하면 대충 비율이 맞는데, 내 예산이 70만원인데 성능 좋은 PC를 만들고 싶어서 50만원을 CPU 그래픽에 몰빵하고 나머지를 허접한 부품으로 구성하여 채워넣는 식으로 구성을 한다면 머리는 좋을지 모르나 부실한 PC 구성이 될 수 있습니다. 보통 대형 PC 조립회사들이 광고로 CPU나 그래픽을 내세우고 부수적인 부분을 허접하게 구성한 뒤에 나머지 부품 옵션들을 옵션 추가로 진행시키는데, 옵션 추가 비용 설정을 부담스럽게 두어 옵션 몇 개 바꿔서 살려고 하면 가격 비교 사이트보다 더 비싸 보이기 때문에 그냥 기본 사양으로 구성을 해서 구매하게 되면 CPU 그래픽은 뛰어나지만 보드, RAM, 파워, SSD 등 저질 부품이 구성되어 굉장히 부실한 PC가 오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세 가지로 예를 들겠습니다. 첫 번째, 예산 90만원, 용도 배틀그라운드, 디자인은 화이트 감성입니다. 두 번째, 예산 150만원에 용도는 프리미어 유튜브 편집, 디자인은 투박해도 관계가 없습니다. 세 번째, 예산은 40만원, 용도는 배틀그라운드, 디자인은 화려한 LED 스타일을 원합니다. 첫 번째는 가성비 좋은 부품을 위주로 구성을 해도 색상 옵션에 맡겨서 성능 외적인 부분에 괜한 돈 투자를 해야 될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는 디자인에 크게 신경 쓰지 않기 때문에 저렴한 케이스를 이용하면서 다른 부품을 한 단계 위로 설정하는 등의 성능 위주의 투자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솔직히 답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신품으로는 답이 나오지 않기에 중고로 구매하는 것이 좋겠죠. 물론 중고로 구매할 때는 더 많은 것을 세심하게 알아봐야 합니다. 주어진 예산으로 좋은 컴퓨터를 구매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목표라고 생각이 듭니다. 구매를 하고 나서는 작업에 따른 문제도 있습니다. 능숙하신 분들은 직접 조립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초보자들이 유튜브를 보고 조립을 하다가 컴퓨터를 망쳐버리는 경우도 여럿 있습니다. 저도 1, 2부에 걸쳐서 조립 영상을 올려두긴 했지만 컴퓨터의 부품의 종류나 케이스에 따라서 조립 방법들은 상이하기 때문에 초보분들은 작업을 의뢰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컴퓨터는 케이스 안에 부품이 꽉 차 있지 않고 부품을 제외한 부분은 텅 비어 있기 때문에 제품이 배송 중에 파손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때 구매처, 택배사, 고객 간의 피곤한 상황이 심심치 않게 발생하기 때문에 초보분들께서는 너무 무리하지 말고 좋은 부품을 구매한 뒤에 여러 루트의 검색을 통해서 집 주변에서 작업을 잘해주는 업체를 찾아 조립 대행 등의 서비스를 받는 것을 추천합니다. 제일 추천드리지 않는 것은 친구나 지인에게 부탁하는 것입니다. 컴퓨터는 핸드폰처럼 서비스 센터에서 책임을 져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 문제없이 잘 진행되면 상관이 없지만 간혹 생기는 초기 불량이나 에러 등에 대해서 친구나 지인에게 계속 물어보게 되고 지인은 해주고도 욕먹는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괜히 더 사이가 나빠질 수 있습니다. 다른 것들에 비해서 컴퓨터 작업 단가는 그래도 상당히 저렴한 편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다음 영상은 컴퓨터를 어떻게 구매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나와나 행복쇼핑 등의 가격 비교 사이트나 컴퓨존, 아이코다, 조이젠 등의 대형 PC 부품업체 등에 대해서 장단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해외 직구 구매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으나 배송이나 AS 등의 문제가 충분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직구는 배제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컴퓨터는 인터넷 초기부터 각 부품가의 공개가 만연해 있던 업종이기 때문에 조금만 지식을 갖고 계신다면 호갱당할 일은 극히 드문 카테고리입니다. 여러분, 호갱 탈출하세요. 이상입니다.